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iving Sound Academy의 제일리입니다. 여러분들 교회에서 사용하시는 미디어 시스템, 음향, 영상, 조명, 그 다음에 온라인 서비스, 그런 미디어 시스템들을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의 one click 하나로 예배를 준비할 수 있다면 정말 편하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제 뒤에 미국에 있는 한 교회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들이 미디어 통합 제어 시스템을 실제적으로 교회에 설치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여러분들이 예배를 준비하는데 미디어 통합 제어 시스템이 운영되어지는지 한번 시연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제 스마트폰에요, Easy Drive라고 적힌 앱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모닝 서비스 버튼을 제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시스템들이 순차적으로 프로그래밍 된 순서대로 불러와지게 될 겁니다. 눌러볼까요? 자, 지금 누른 상태대로 여러분들 하우스 라이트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먼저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은 이제 교회 2층의 방송실인데요. 제가 버튼을 눌렀기 때문에 delay 1번, 2번, 3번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순차적으로 지금 모든 시스템에 전원이 공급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디지털 믹서의 로고가 들면서 여러분들이 전원뿐만 아니라 이미 설정되어져 있는 예배신들을 이렇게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불러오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쪽에 영상 쪽에 부스로 여러분들이 가게 되시면은 이렇게 비디오 스위처와 컨트롤러도 이미 전원과 모든 세팅이 준비가 됩니다. 저희가 카메라 2번을요, 강대상에서 여러분들이 목사님 샷으로 봉사자의 도움 없이 바로 불러와질 수 있도록 통합 제어 시스템 프로그래밍을 해놨기 때문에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PTZ 카메라가 한꺼번에 불러와지는 겁니다. 자, 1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여러분들은 무대에서요, 양쪽의 비디오 프로젝터들이 순차적으로 하나둘씩 파워가 들어오는 것을 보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비디오 프로젝터들이 한꺼번에 다 준비가 됐고요. 자, 앞쪽에 보시면은 찬양팀과 목사님들이 한꺼번에 보게 되시는 모니터 화면도 이렇게 준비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무대의 라이팅도 적정 시간에 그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예배를 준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이크 시스템은 어떨까요? 봉사자가 따로 마이크 시스템이나 믹서를 설정할 필요 없이 아마 목사님은 강대상으로 앞으로 가셨을 때 마이크를 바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One, two, check. 하나, 둘, 셋. 자, 어떠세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여러분들은 예배를 준비할 수 있는 모든 미디어 시스템의 세팅이 다 완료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예배를 준비하면서 원하는 타이밍과 시간을 여러분들이 설정하시면은요, 어떤 전문가의 도움이라든지 방송팀하고 시간을 맞출 필요 없이 교회의 목사님이나 찬양팀, 모든 교역자님들이 편안하게 예배 시스템을 움직이실 수 있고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흔히 사용하시는 PTZ 카메라도요, 이지 드라이브의 앱 화면을 통해서 아주 손쉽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일단은 교회에서 이렇게 PTZ 카메라를 활용하셨을 때 각각의 카메라를 움직이기 위해서 PTZ 카메라 컨트롤러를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원하는 카메라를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좌, 이제 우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줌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움직이실 수가 있죠. 자, 하지만 방송 담당자가 컨트롤러 앞에서 꼭 있어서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으세요. 하지만 목사님이 스마트폰에 이 이지드라이브 앱 화면만 있다면 손쉽게 앞에 무대에서 강대상 앞에서도 여러분들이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카메라 앱 아이콘 중에서요, 제가 카메라 2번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카메라를 조정할 수 있는 씬이 이렇게 한꺼번에 그 프로그램 기능들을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제가 위로 한번 틸트 위로 올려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카메라가 원격으로 지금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컨트롤러를 전혀 만지지 않는 상황에서도요, 왼쪽, 오른쪽 이렇게 다 되고요. 그 다음에 줌 아웃 하는 것과 이제 zoom in 하는 것과 줌 아웃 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미 예배에 맞는 목사님의 그 헤드샷으로 recall set이 이미 지정이 됐다면요, 굳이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움직이실 필요가 없이 recall set을 한번 불러오시면 돼요. 불러와 볼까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버튼 한 번으로 여러분들이 늘 예배에서 활용하던 그 세팅도 손쉽게 이지 드라이브의 이런 미디어 통합 지원 그 앱 툴을 통해서 불러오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흔히 사용하시는 비디오 스위처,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정말 손쉽게 활용할 수 있다면 정말 편리하실 거예요. 굳이 스위처 앞에서 화면을 보면서 담당자가 움직여줄 필요가 없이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다가 또 찬양팀들이 또 설교를 하다가 카메라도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라이브 스트리밍과 녹화까지 편안하게 스마트폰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보통 스위처로 여러분들이 각각의 소스를 이렇게 source select하면서 한꺼번에 바꾸게 되실 텐데요. 굳이 하드웨어를 만지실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이지드라이브의 웹 화면에 아이콘 중에서 영상에 관련된 아이콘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스위처에 관련된 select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다 불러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카메라 1번이 되어 있는 거를 제가 화면을 이렇게 화면을 바꿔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을 넣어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로고를 한번 집어넣을 수 있어요. 교회 로고를 누르면은 교회 로고가 화면에 나가면서 송출용으로 교회 로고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뿐만 아니라 라이브 스트리밍 버튼과 레코딩 버튼까지 한꺼번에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누리고 레코딩을 하는 순간서부터 여러분들 편안하게 온라인 서비스와 그 다음에 예배 녹화까지 스마트폰으로 함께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담당자가 매번 없이도 매번 새벽 예배라든지 아니면 모든 서비스를 목사님 혼자서 강대상에서 스마트폰 하나로 손쉽게 운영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주로 사용하시는 이 디지털 사운드 보드도요, 이지드라이브의 웹 화면을 통해서 손쉽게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디지털 보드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게 아마 씬 컨트롤일 거예요. 예배 세팅을 손쉽게 불러오는 거였죠. 여러분들이 보드에서 불러오실 수도 있지만은 아이패드를 따로 준비해서 또 이렇게 one button으로 그 씬을 불러오시기도 하셨는데요. 아이폰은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지드라이브의 웹 화면을 통해서 손쉽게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지드라이브의 웹 화면에서요, 믹서를 컨트롤할 수 있는 씬을 불러온 다음에요. 자, 위쪽에 씬을 6개를 저희가 저장을 해 놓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현재 상태에서 씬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씬을 불러온 거고요. 자, 2번 씬을 지금과 같이 함께 불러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뮤트 그룹도 있는데요. 뮤트 그룹도 6개를 다 설정해 놔서요. 지금 2번 뮤트와 1번 뮤트가 되는 거 한번 풀어볼게요. 자, 풀어졌죠? 그 다음에 자, 한꺼번에 풀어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찬양팀이 끝난 다음에 앞에서 마이크를 꺼주시고 그 다음에 악기 쪽도 뮤트 그룹을 해주시고 전체 채널을 목사님만 빼놓고 다 뮤트를 해주시는 것, 모든 뮤트 그룹 기능들도 이렇게 손쉽게 아이폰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방송실에서 믹서 앞에 있을 필요가 없이 무대에서 편안하게 그때그때 예배 씬과 뮤트 그룹을 함께 조율할 수가 있습니다. 아, 시스템 끄는 거를 잊고 있었네요. 자, 여러분들 모든 예배가 끝난 다음에 편안하게 이지드라이브의 앱 화면으로 모든 시스템들을 끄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지드라이브의 아래쪽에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는데요. 두 번만 클릭하시면 모든 시스템들이 순차적으로 다 꺼지게 됩니다. 눌러볼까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프로젝터들이 다 꺼지고 모든 시스템들은 순차적으로 다 꺼지게 됩니다.